안녕하세요. 오늘은 9강 어법 파악, 유형풀이와 내신 대비를 동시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형풀이 확인 방법부터 파악해 볼까요? 자, 어법 유형에는 두 가지가 있죠. 맞는 것 찾기랑 틀린 것 찾기가 있습니다. 연습에서는 맞는 것 찾기도 상당히 많이 나오지만 실전에서 거의 이걸로 나오죠. 틀린 것 찾기로. 왜냐하면 다섯 가지의 문법 카테고리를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게, 그래서 보다 학습자들이 더 많은 것들을 알도록 요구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찾는 방법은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시간도 상당히 빨리 풀어야 됩니다. 풀이 방법. 자, 번호별 문장만 본다. 걸려있는 문장만 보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 번호에서 마침표까지, 여기까지 보면 됩니다. 이해됐죠? 자, 형태가 맞으면 그냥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석을 해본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형태가 맞아도 해석 안 해서 많이들 틀리죠. 자, 그래서 요 문장에서 형태가 맞았으면 해석을 해서 반드시 찾아야 정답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보통 30초 이내에 어법을 문제를 맞추셔야지 순조롭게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이해됐죠? 자, 그러면 게이트웨이부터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은 문제를 미리 풀어올 것을 권장합니다. 자, 게이트웨이. 자, 먼저 어법부터 찾아볼게요. 자, associated with인데 주어부터 먼저 찾으면 scientists 여기서부터 보는 겁니다. 과학자들은 관계대명사절 첫 번째 동사 스스로 실험했던 요렇게 되는 거죠. can이 진짜 동사. 자, 과학자들은 주어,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절 can이 진짜 동사, 기능적으로 만약 불법만 아니라면, 그래서 can avoid 보이시죠? 요렇게 동사입니다. 그 규제를 피할 수 있다. 목적어. 자, 그 다음에 associated가 동사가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분사라고 하면 associated A with B니까 목적어가 없으면 당연히 PP죠. 이해했죠? 힌트 적어볼까요? 자, 요긴하게 써먹을 겁니다. associate는 100% 타동사입니다. 100% 타동사일 때는 형태가 뒤에 있는 목적어가 이렇게 나오면, 즉 명사가 있으면, 그리고 앞에도 명사가 나오면, 그렇다면 이거는 ing 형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삐리리를 관련시키는 무언가 이렇게 될 거고, associate가 pp라고 하면 뒤에는 명사가 안 나오죠. 그리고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밉니다. 그래서 연관된 무언가 이렇게 되는 거죠. 뒤에 명사가 나오려고 하면 전치사가 나오고 명사가 나올 수는 있겠죠. 지금처럼 associated with. 이해됐죠? 그래서 요거는 맞는 형태다. 잘 기억하세요. 이거 엄청 중요하죠. 자, 전체의 주어를 봐야죠. 2번. 자, 여기서부터 nobody, 어떤 누구도, probably 아마 가정컨대, is 동사, 더 잘 알진 못할 것이다. 자, 요게 보어. 자, 무엇에 대해서 of 명사, 그리고 than 무엇보다, 그것을 만들었던 과학자보다. 이해했죠? 자, 그렇다면 그것을 만들었던 it이 가리키는 것은 실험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똑같구나. 실험을 만들었던 과학자. 저것도 맞죠? 3번 볼게요. 자, 어디서부터 본다? 스스로에 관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실험을 한다라는 것은 남아있다. remain은 100% 자동사, 1형식일 수도 있고 2형식일 수도 있죠. 그래서 깊게 문제로 남아있다. 문제적인 보어, 주격보어 형용사. 그러니까 3번도 괜찮죠. 왜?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니까. 자, 4번 볼게요. 자, knowing 여기서부터 봐야죠. 알고 있는 것은 무엇을, that절을, 그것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묶읍시다. know의 목적어죠. 이걸 아는 것은 어떤 것도 하지 못한다. knowing이니까 3인칭 단수 취급 does 맞죠. 어떤 것도 해주지 못한다. 그것을 줄일 수 있는. 이해됐죠? 4번까지 맞으니까 답은 5번이죠. 이렇게 체크하고 가도 돼요. 근데 한번 확실히 하기 위해 볼게요. 자, what이 나왔다 하면 what의 특징은 뭐죠? 살짝 써보면, 자, what이 나왔다. 앞뒤에 명사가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요 두 개 뒤에 앞뒤에 명사가 없으니까 뒤에 거만 불완전하면 되는 거예요. 보면 the subject, 그 피실험자의 반응들이 뭐다? 전형적인 것이다. 아니면 뭐 이례적인 것, 전형적이지 않은 것이다. 자, 완전한 문장이니까 that을 쓸 것 같지만 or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whether입니다. A이든 B이든 간에. 이해했죠? 자, 문제는 찾았고요. 자, 내신. 자, 맨 위에부터 regulations covering, 과학적 실험들을 다루는. 어법 조심.
뭐 인간의 피실험자에 관해 이 다루는 규정들은 주어 엄격합니다. 이해했죠? 자, 인간을 대상으로 실험을 할 거예요. 그럼 엄격해야겠죠, 규정이. 자, 피실험자들은 뭐 그들의 고지에 입각한 승낙, 쓰여진 승낙을 제시해야 한다. 그리고 자, 실험자들도 뭐 해야 한다? Submit A to B. 요게 A, 얘가 B, A가 B를 받게 해야 한다. 그죠? 그들의 제한된 실험들이 철저한 검증을 받게 해야 한다. 뭐? 관리, 감독, 기관들에 의해. 기관. 아, 요렇게 실험이 돼야 하는군요. 여기까지 실험에 대한 정의. 자, 그런데 봐봐요. 스스로를 실험하는 그러한 과학자들, 이런 사람들도 있죠. 기능적으로는 불법은 아니라 할지라도, 이때 if, 컴마 컴마 사이 if는 자, 양보입니다. 뭐뭐라 할지라도. 자, 그래서 기능적으로는 불법은 아니라 할지라도 뭘 피할 수 있다? 규정, 그 규정을 피할 수 있다. 다른 사람들한테 실험을 하는 것과 관련된 규정을 회피할 수 있네요. 자, 그리고 스스로가 이거 두 번이나 나왔죠, 그렇죠? 스스로 자신이 실험하는 그런 사람들은 또한 뭐 할 수 있다? Side step, 회피할 수 있다. 자, 요것도 중심어. 한번 주제도 찾아볼까? 있나? 자, 피할 수 있다. 요거 요거. 그리고 과학자들, 스스로 실험하는 과학자들. 여기까지 됐죠. 도덕적인 문제 수반된 그것마저도 피할 수 있다. 어법 조심. 이해됐죠? 즉, 아무도, 아마 가정컨대 아무도 그 어떤 실험의 잠재적인 위험성에 대해 더 아는 사람은 없다. 누구? 그 실험을 고안했던 그 과학자보다. 이해했죠? 자, 그리고 여기 살짝 보이죠? 부정어랑 센 멘트, 부정주어, 그리고 비교급, than. 그러면 뒤에 것이 가장 센 거죠. 이해됐죠? 부정주어 비교급은 최상급 표현. 그래서 그것을 고안한 과학자보다 더 잠재적인 실험의 위험성을 아는 사람은 없다. 그 과학자가 가장 실험의 위험성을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험 강행. 그 얘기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에게 실험을 가하는 것은 깊게 문제로 남아있다. 문제가 있겠죠. 하나의 명백한 결점은 바로 위험이다. 수반된 어법. 요런 거 조심. 그것이 존재하고 있다. 그것이 뭐다? 당연히 위험이죠.
그 위험이 존재하고 있다는 걸 안다는 것 자체는 그 위험성을 줄이는데 어떤 것도 해주지 못한다. 아, 이 실험 위험해. 아는 것과 <laughs> 어떤 조치를 취하는 건 다르니까요. 이해됐죠? 자, 그거보다는 조금 덜 명백한 결점이 있는데 결점이 두 개 정도 있는 거죠. 어떠한 제한된 범위의 데이터인 거다. 어떤 제한된 범위, 그 실험이 발생시킬 수 있는 어떤 실험을 했어. 근데 결과가 극히 제한적이라는 얘기. 그거의 설명. 인간의 해부학과 생리학은 아주 다양하다. 작지만 상당한 방식으로, 뭐 의미 있는 방식으로 다양하다. 뭐에 따라서? 성별, 나이, 생활 방식, 다른 요인들에 따라. 실험적 결과들 어디서부터 나온 요게 분사네요. 맞죠? 파생된 단 한 명의 피실험자로부터 파생된 실험 결과는 실험자가 한 명밖에 없었어요. 그 결과는 그러므로 제한된 가치를 가지는 것이다. 이해했죠? 즉, 알 방법이 없는 것이다. 뭐를? 그 피실험자의 반응들이 전형적인 것인지 이례적인 것인지 알 수 없다. 뭐 인간의 반응들에 관한 그룹으로서. 이해됐죠? 그래서 한 명을 실험자로 놓고 하는 실험은 실험자 그 자체가 자기 자신을 실험하는 그런 것들은 단점이 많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지 뽑아낼 수 있겠네요. 나올 거 확인하시고요. 자, 다음 번호요. 자, 1번. 자, 어법부터 ing냐 pp냐. 어디서부터 본다? 여기죠. 접속사니까 그들의 언어가 뭐 한다? 만들 수도 있을 것이다. make 목적어, 사역동사 목적어 pp네요. 왜 목적격 보어 목적어. 그것을 출현이 느껴지게 할 수도 있다. 뭘 통해서? 군대, 종교 또는 경제적인 힘을 통해. 여기까지 명사죠. 자, 어떠한 상대적으로 작은 숫자의 군인이나 상인이나 관료 그리고 선교사들을 요구하는. 이해했죠? 자세히 보시면 아까 했던 타동사인데 앞뒤에 명사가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작은 숫자들이라는 명사. 그래서 ing로 찾는 거죠. 얘를 요구하는 힘. 자, 밑에 거 형용사 부사. 자, 조금 빨리 캐치해 보면 but 이것도 접속사니까 여기서부터 보면 됩니다. 제국적인 강대국들은 뭐 했다? 직간접적으로 컴마 컴마 만들어 왔다. 현재 완료.
그들의 언어들을 어떻게 만들어 왔다? make 5형식이죠. 매력적으로 만들어 왔다. 목적격 보어 1. 그리고 가끔씩 필요하게도 만들었다. 목적격 보어 2네요. 어디에? 정복당하거나 식민지화된 집단에. 여기까지 됐죠. 마지막 거 보면 여기 관계대명사 걸려 있고요. 그러면 앞문장을 한번 봐야겠죠. 여기서부터 보면 되겠네요. 그 지속된 고수, 지키기. 뭐를? 유럽의 변형물들을 이전의 식민지 지역에 존재하던 관계대명사절. 그러면 진짜 주어는 얘, 진짜 동사는 이거네요. 맞죠? 고수가 단수니까 is. 여기서 한 예시에 해당한다. 그 생각보다 쉽게 찾을 수 있겠네요. Requiring necessary is. 내신. Multilingual realities. 다중 언어 현실들은 발생이 되더라. 자동사. 어디서? 무수한 방식으로. 아, 다중 언어 현실이라는 게 있대요. 그게 도대체 뭔지. 이민자들, 정착했던 사람이든 침입자이건 간에 이민자들은 뭐 한다? 자, bring into죠. Bring into contact 숙어입니다. 접촉하게 한다. 이민자들은 언어를 접촉하게 하는 거다. 그리고 가끔은 뭐? 제국주의적 식민지의 팽창과 함께 뭐다? E4 to부정사. 불필요하다. 많은 사람들이 물리적으로 이동해 나가는 것은, 아, 여러 사람이 막 이동하는 건 불필요하대요. 자, 저게 이유예요. 세미콜론. 왜냐하면 because랑 같아요. 여기선. 왜냐하면 자신들의 언어가 지배하고 있는 지배층이에요. 그들의 출현이 느껴지게 할지도 모른다. 우리 일제치하 생각하면 되고, 독일 뭘 통해서? 군대, 종교 또는 경제적인 힘을 통해 뭘 요구하는? 상대적으로 작은 숫자의 군인이나 상인이나 관료 그리고 선교사들을 요구하는, 이 사람들 몇 명만 가서 전체를 지배하는 거죠. 자, 몇몇 문화들은 현재 완료, 어법, 더 명시적인 정책, 눈에 확 띄어 드러나는 그런 정책들을 여기에서 가졌다. 다른 문화들이 가졌던 것보다. 그래서 have, 왜? 현재 완료, have pp, have pp니까 do, did가 아니라 have라고요. 어법 조심, 조동사 have. 그러나 모든 제국주의적인 힘이 직간접적으로 자신들의 언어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들고 가끔 필요하게 만들었다고요. 정복당하고 식민지화된 집단에.
그래서 언어를 식민지를 시키면서 언어 말살을 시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랬었죠, 예전에. 확장주의적인 체제들의 언어들은 종종 뭐 한다? intertwine, 밀접하게 관련이 있게 되는 거다. 뭐와? 실용적인 장점과 문화적인 특권과 함께 지역적 수준으로. 이러한 요인들은 종종 outlive, 더 오래 산다. 그 원래의 지배하던 그 영향력들보다. 아, 이젠 일제치하가 아니야. 그런데 일제에 남아있는 그 단어들도 있다는 얘기죠, 아직. 그러니까 언어가 훨씬 더 오래 남는다고요. 즉, 그거의 설명. 지속된 고수, 지키기. 유럽의 변형을, 아, 유럽어. 자, 유럽 언어의 변형들에 대해서 계속 지켜나가는 것은 이전에 식민지의 지역들에서 존재하던, 자, 그것은 여기에 한 예시에 해당한다. 그래서 언어가 훨씬 지배가 끝났음에도 계속 남아있을 수 있다. 이해했죠? 나올 거 확인하시고요. 다음 번호요. 자, 1번이요. 자, 대명사 it이죠. 그러면 보면, 자, when부터 볼게요. 그가 그의 PhD 박사 과정을 밟고 있었을 때, 새로운 절이죠. 많은 일이었다. 뭐 하는 것이, 합치는 것이. it to 가조 진주어 느껴지네요. 괜찮네요. 자, 2번이요. is 동사 다음에 보어 무조건 그렇게 생겼죠. 그 사이에 부사 괜찮죠. 즉각적으로 이용 가능하다. 3번 몇몇 포인트, 포인트가 복수이고요. 셀 수 있는 명사니까 a few 괜찮죠. 자, 그 다음에 that, that would. 그러면 이게 주어가 돼야 되는데 뭐가 됐다? would have pp 뭐뭐였을 것이다. 그녀의 할아버지에게는 완전한 하루가 걸렸을 것이다. take 시간이 걸리다. 어디에서? 그 도서관에서. 그런데 동사가 보이네요. 맞죠? 자, 이게 동사죠? 그녀에게는 그저 한 시간이 걸릴 것이다. 자, 그렇다면 동사가 두 개 있어요. 그렇게 that으로 쓰게 되면 앞에 선행사도 없으니까 접속사란 얘기인데 그러면 비어 있잖아요. 주어가 없어요. 접속사는 완전한 문장이어야 하는데 그래서 얘는 that이 아니라 what이다. 자, what을 넣고서 해보면 그녀의 할아버지가 도서관에서 완전한 하루가 걸렸을 법한 그런 일도 그녀에게는 그저 한 시간밖에 걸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what 이해됐죠? 자, 이건 안 볼게요. 내신. 자, 저기 대학원생 역사의 역사를 배우는 논문을 가지고 있다. 뭐 할, 써야 할.
프랑스 혁명에 관해 그녀의 할아버지는 역사 교수님이다. 그리고 그 할아버지가 박사과정을 하고 있었을 때 많은 일이었다. 합치는 것 자체도 심지어 10개의 인용구들조차 뭐 중간고사 보고서를 위해. 자, 할아버지가 당시에 공부했을 때는 이것마저도 시간이 많이 걸렸대요. 하지만 그 학생에게 그녀가 읽어본 적이 있었던 프랑스 혁명에 관해 이 모든 논문과 책은 주어져 즉각적으로 이용 가능하더라. 그녀의 전자 메모리 장치에서. 현대식은 빠르죠. 자, 뭐뭐 이외에도죠. 뒤에 명사 나오죠. 전치사. 즉, 주요 교재, 그리고 4개의 논문들, 그녀가 사용하고 있던 수업 때 이거 말고도, 그래서 besides부터 여기까지가 한 덩어리죠. 자, 그녀는 또 다른 23권의 참고 서적까지도 끌어낸다. 어떠한? 그녀가 마주해 왔던 수년에 걸쳐, 아, 몇 년간에 걸쳐서 그녀가 계속 만났고 참고했던 그것까지도 다 메모리 장치에서 끄집어낸다고요. 자, she is able to refresh. 자, 어법 나올 거 하나 있어요. be able to에 걸리고요. and 얘도 be able to에 걸려요. 그래서 병렬 1, 2. 자, 그녀는 그녀의 기억을 새롭게 만들 수 있다. 몇몇 포인트들에 대해. 아, 이건 강조해야지 하고 다시 확인할 수 있대요. 그리고 사용할 수 있다. 몇몇 인용구들을 그 옛날 보고서들로부터. 여기까지 됐죠. 아까 했던 거. 그녀의 할아버지가 하루 완전히 걸릴 도서관에서 그럴 법한 것도 그녀에게는 그저 한 시간밖에 걸리지 않는다. Not only but also. 그녀의 논문이 더 강력할 뿐만 아니라, 강조하고 있는 거죠. 현대식 학습. 또한 그녀의 그 주제에 관한 기억까지도 강화되어졌다. 그리고 그녀의 전체를 보는 그 상황의 이해도까지도 더 넓다. 그래서 결국 마지막 거가 좀 약간의 시사점. 과거의 학습 방법보다는 논문 정리할 때 현대식이 훨씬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요지로 끌어낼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나올 거 확인하시고요. 다음 번호요. 자, 3번이요. 자, given, giving, 분사 찾기. 자, 그러면 요거 앞뒤만 봐도 찾을 수 있겠죠. 아까 했던 패턴. 자, given은 100% 타동사인데 ing가 맞다면 앞에 명사 나오고요. 뒤에도 명사 있으면 되죠. 자, 형용사인데 친근한 인사를, 여기 명사 있잖아요. 즉, 친근한 인사를 제공하고 있는 누군가. 딱 되네요. giving이 답. 하나 찾았고요.
Despite although, 이건 접속사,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 명사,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그런데 자, the fact that, that절. 근데 동격이잖아요. 맞죠? 그럼 여기서부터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끝까지, 여기 and까지 완전 끝까지 봐도 문제 풀 때는 the fact만 보면 됩니다. 이건 동격절이니까. 이해했죠? 즉 명사만 나왔다고요. 그럼 답은 despite, 전치사. 그 사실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거요. 자, that which, most of 요런 거 되게 많이 나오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패턴을 좀 알아둬야 돼요. 요런 건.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주어 동사가 있고요. 그리고 컴마 있고요. most of which 써야죠. 그리고 동사 나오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맞죠? 이렇게 생겼을 때는 most of which고요. 주어 동사 있고요. 심지어 컴마도 찍어주고요. 없을 수도 있고요. 뭐 and나 접속사 나오고 most of면 뭐 them이나 it 등등등 되겠죠. 이렇게. 이거 꼭 알아둬야 됩니다, 여러분. 이건 접속사의 기능, 이것도 접속사의 기능을 하죠. 관계대명사니까. 그래서 동사가 앞뒤에 두 개가 있다. 그 형태로 찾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which가 나왔다라고 하면 동사가 두 개 있어야 된다고요. 여기 하나 있죠. 자, 전체의 문장을 보세요. There are부터 보는 거죠. 여기 하나 있죠. 많은 다른 예시들이 있다. What, 어? 동사가 하나 더 있죠. 요걸로 숨겨놨네요. 근데 관계대명사 what이잖아요. 그럼 접속사가 두 개 있는 거예요. 크게 보면. 슥 보세요. 없어요, 더 이상. 접속사 두 개, 동사 세 개. 그럼 답은 which. 이해됐죠? 자, 내신 갈게요. There is no question that. 의심의 여지가 없다. 많은 양의 소통. 인간들 사이에서의. 의도적이다 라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아, 인간은 소통하는데 의도를 갖고 한대. 그러나, but 중요하죠. 많은 의도치 않은 무심결의 신호는 발생된다. 또한, 아, 의도하지 않은 비언어적인 소통도 발생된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예를 들면 예시, 설명 시작. 많은 문화들에서 누군가 친근하게 인사를 서로 서로에게 건네는 누군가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들어 올린다. 자신의 눈썹을. 아, 눈썹을 치켜드는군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순간 동안 이 얼굴의 표정, 몸짓은 불린다. eyebrow flashing이라고. 요런 게 용어 연계입니다. 따옴표 있으니까 두 번 취급. 알죠? 형광펜 칠할게요. 눈썹 찡긋하기라고 불린다. 우리가 의식적인 노력, 그 눈썹 찡긋하기에 대해서 생각하는 의식적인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저 사람 눈썹 찡긋하게 했나 안 했나? 의식하지 않으면 우리는 모른다. 뭐 수행했던 것을. 어법 조심. 완료. 동명사 완료 형태 맞죠? 눈썹 찡긋하기를 수행했는지조차 알지 못한다. 요거 잘 봐두세요. Not aware. 요런 것들은 unaware로 바꿀 수 있으니까. 요건 어법. 아, 했나 안 했나 신경 안 쓰면 모른대요. 심지어 그 눈썹 찡긋하게 받은 사람도 알지 못할 수도 있다. Be aware of인데 not. 뭐? 이것도 완료. Having seen. 봤던 것을 인식 못할 수도 있다. 눈썹 찡긋하기를. 어? 저 사람 눈썹 찡긋했나? 이걸 인식 못할 수도 있대요. 어떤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눈썹 찡긋하기겠죠. 자, 이쯤 되면 눈썹 찡긋하기를 색칠해 볼게요. 눈썹 찡긋하기는 매우 중요한 측면이다. 뭐 인사의. 그리고 바꿔주기도 한다. 병렬 어법이죠. One, two. 단수니까 단수동사. 요거 중요하겠네요. 뭘 바꾼다? 수신자의 해석도 바꾼다. 말의 사용된 그 당시에. 아, 당시 상황에서 사용된 눈썹 찡긋하기로 이 사람이 좋게 표현했는지 나쁘게 표현했는지를 알 수 있대요. 자, as 사람 이름 어렵죠. 아이브 이벨 이베스펠트가 증명했던 바와 같이 인사들, 어떠한 만들어진 어법, 눈썹 찡긋하기 없이 만들어진 그런 인사들 은 주어 복수 해석이 되더라. 뭐라고? 덜 친근해 라고 해석된다. 어휘 조심하세요. 어휘. 심지어 뭐 할 때조차 sentiment 양보성, 그 전해진 말이 동일할지라도, 아, 같은 좋은 말을 했는데 눈썹 찡긋하기를 했을 때가 더 친근하단 얘기. 내용도 조심. People in some cultures. 몇몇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은 눈썹 찡긋하기라는 걸 하지도 않는다. 그리고 이렇게 눈썹 찡긋하기를 안 하는 것은 바로 앞문장 이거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다. 의도치 않은 어려움을. 문화 간의 소통에서 눈썹 찡긋하기를 안 했더니 저 사람 기분 나쁜 거야 뭐야? 모르는 거죠. 외국인들이 그렇게 할 때. 많은 다른 예시들이 있다. 소위, what is called 소위죠. 비언어적인 소통, 인간에게서의 많은 예시가 있다. 그리고 그 예시들의 대부분은 신호로도 전해지고 그리고 수신도 된다. be PP PP 병렬 요거에 물려있는 소통을 할 때 의도치 않은 어떤 메시지가 전해진대요. 자, 끝에 거를 시사점으로 볼게요. 이해됐죠? 나올 거 확인하시고요. 자, 3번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